네, 안녕하세요. 땅찾고 파는남자 장피디입니다. 네, 오늘의 물건 소개하겠습니다. 위치는요, 영월읍 문산리라는 곳에 있습니다. 지목은 전으로 되어 있으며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 되겠습니다. 면적은 구백구십일 제곱미터 삼백 평 나오겠습니다. 영월 동강의 뷰가 나오는, 그러면서도 누구의 간섭 없이 나만의 독립적인 공간으로 사용할 수 있는 위치이며, 요즘 유행인 바이러스를 피해 잠시나마 멋진 앞산의 절경과 깨끗한 공기를 마시며 힐링할 수 있는 장소로는 최고의 위치인 오늘의 물건입니다. 네, 지적 모양 확인하시겠습니다. 파랑색 화살표 방향의 지적이 매매토지의 지적 모양입니다. 네, 빨강색 지적은 포장되어진 도로의 모습 되겠습니다. 네, 화살표 방향은 영월 동강의 모습 되겠습니다. 네, 잠시 항공 영상 보시고 곧 현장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네, 현장입니다. 네, 지금 어, 나무들이 좀 자라서 동강의 뷰가 일부 요 정도만 보이고요. 나머지 부분은 지금 이제 뭐 좀 낙엽이 진다 그러면 충분히 전체적인 동강의 뷰를 볼 수 있는, 예, 그런 정도의 위치 되겠습니다. 어, 동강이 이제 이렇게 멋있게 보이고요. 기암괴석의 절벽산이 또 내 앞에 바로 이렇게 또 달력처럼 펼쳐져 있는, 예, 그런, 어, 뷰를 볼 수 있는 오늘의 물건 되겠습니다. 여기 이제 이런 나무들만 좀 일부 좀 치워내게 되면 멋있게 이제 동강을 좀 바라볼 수는 있는데, 에, 약간 좀 위로 올라가면 보일 수는 있겠지만 여기 현장에서는 조금, 예, 가려지는 그런 부분이 좀 있겠습니다. 여기 지금 보시면, 어, 아시바로다가 이렇게 지금 박아놓은 부분이 내 땅의 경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왼쪽으로 보시면 콩 심어놓은 콩밭, 예, 콩밭이 오늘의 물건 되겠습니다. 예, 전체적인 면적은 단필지로 알땅으로 삼백 평 정도, 딱 삼백 평 되어 있고요. 포장도로 되어져 있는 것은 국유지 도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지금 오른쪽은 아니고 이렇게 포장되어진 도로를 따라 들어오면 뭐 전봇대라든지 또 통신이라든지 이런 부분은 뭐 전혀 걱정 없이 바로, 예, 쓰실 수 있는 부분 되겠고요. 어, 이곳은 그 수도 같은 경우는 아마 지하수를, 예, 지하수를 파셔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기는 뭐 독립적인 공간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마을에 주변에 마을이 이렇게 막, 어, 형성이 되어 있거나 이러진 않습니다. 그 정도는 좀 지나서 이렇게 들어오면 옆에 이제 이게 펜션인 것 같습니다. 펜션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는 뭐 거주하시는 분들이 제가 알기로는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서울 수도권에서 이렇게 좀 거리는 있지만 오셔서 직접, 예, 거주하시거나 또는 주말 농장으로 쓰시면 참 좋을 오늘의 토지 되겠습니다. 여기 지금 포장도로 되어져 있는, 그러면서 오른쪽으로는 다 내 땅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면적이 삼백 평이다 보니까 뭐 충분히, 어, 주택을 짓고도 거주할 수 있고요. 또는 뭐 주말 농장이나 농막 용도로는 아주 최고의 위치죠. 정말 멋있는 그 하늘의 구름. 어, 약간의 토지는 완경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위에 부분은 뭐 조금만 이렇게 내리시게 되면 뭐 충분히 쓸 수 있는, 이게 뭐 공사가 난이도가 있거나 그런 땅은 전혀 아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정말 공기 좋고요. 예, 공기 좋고 정말 뭐 바람도 좀 불고 있습니다. 이쪽은 좀 이렇게 지금 오늘 날씨도 요즘에 뭐 워낙 폭염이다 보니까 오늘 날씨도 삼십사 도 정도 웃도는 그런 날씨 되겠고요. 뭐 땡볕에 있으면 뭐 땀은 줄줄줄 당연히 흐르는 거는 예, 어디 가든 마찬가지입니다. 그럼에도 이렇게 또, 어, 기가 막힌 절경과 그리고 또 동강을 바라보게 되면 또 이렇게 시원한, 예, 마음 드는 그런 곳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에서 조금만 내려가시면 동강 래프팅 시작하는 시작 지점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뭐 여름 때 그 한참 성수기 때 같은 경우는 뭐 인파들이 엄청나죠. 그 동강래프팅 워낙 뭐 유명한 곳이다 보니까 래프팅 타러 오시는 분들이 한둘이 아니라 뭐, 뭐 수천 명, 수만 명 되겠죠, 매년. 예, 그런 부분을 조금 지나서 오시면 이렇게 또 한적하면서 나만의 공간을 누릴 수 있는, 예, 그 정도의 땅도 이렇게 있고, 또 전망도 나오고 뷰도 나오고, 어, 이렇게 전망 뷰 나오면서 면적 적당하면서 가격까지도 또 저렴하면서 이런 땅들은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뭐 제가 볼 적에는 이런 구름, 그 다음에 앞산에 보이는 앞산, 이런 뭐 절경, 그 다음에 기암괴석이 있는 임야, 뭐 이 정도면 다 된 거죠. 사실 뭐 더 바랄 것 없는, 예, 그런 오늘의 토지 되겠습니다. 직접 현장에서 와서 보시면 여기 지금 물쪽 강이, 동강이 보이는 부분 빼고는 나머지는 이렇게 나무들이 자라서 조금 답답한 맛은 있지만, 이게 뭐 이제 가을이나 이런 부분 되면 낙엽이 다 떨어지고 그러면 동강이 시원하게 보이는, 예, 그런 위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뭐 road view로 보면 가을 정도에 찍은 road view 같은 경우는 여기 동강이 전부 다 보입니다. 그래서 시원하게 바라볼 수 있는, 예, 동강의 절경을 시원하게 바라볼 수 있는 정도의, 예, 그런 계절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이제 그 동강래프팅 시작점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여기가 이제 동강래프팅 시작하는 곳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저기 보이시는 지금 밑으로도 한 일곱, 여덟 개 정도가 배가 내려갔고요. 여덟 명 정도 타는 동강래프팅 장소입니다. 그래서 뭐 놀러 오셔가지고 동강래프팅 또 한번 또 즐기시고 그러면 예, 시원함도 극대화될 것이고 뭐 너무 좋습니다. 정말 이렇게 와보시면 오염은 전혀 없습니다. 오염원도 없고 다만 에, 서울 수도권에서 거리가 조금 예, 있다 보니까 이제 그 부분이 맹점이긴 하지만 나머지는 뭐 흠잡을 게 전혀 없습니다. 뭐 우사라든지 축사, 돈사, 그 다음에 뭐 고압선이라든지 제일 싫어하는 그런 것들은 주변에 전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동강의 래프팅 타는 모습을 보니까 저도 또 이렇게 타고 싶어지고요. 정말 시원하게 네, 느껴집니다. 직접 와서 보시면 더 그럴 거다 생각이 듭니다. 자, 이제 항공 영상도 확인을 하셨고요. 그리고 현장도 일부 확인하셨습니다. 궁금하신 부분은 직접 내방 하셔서 네, 보시길 권해드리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오늘의 물건 정리하겠습니다. 위치는요, 영월읍 문산리라는 곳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네, 지목은 보신 대로 영상에서 보신 대로 전으로 되어 있고요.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 되겠습니다. 네, 토지의 면적은 구백구십일 제곱미터 삼백 평입니다. 영월 동강의 뷰가 나오는, 그러면서도 누구의 간섭 없이 나만의 독립적인 공간으로 사용할 수 있는 위치이며, 네, 요즘 유행인 바이러스를 피해서 잠시나마 멋진 앞산의 절경과 깨끗한 공기를 마시며 힐링할 수 있는 장소로는 최고의 위치인 오늘의 물건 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본 물건의 매매가는 구천팔백만 원입니다. 곧 새로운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더 좋은 물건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영상 시청 감사드립니다.